마음이 바뀌었는지 행동으로 바뀐 척만 하고 있는지 아시죠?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그죠? 행동이나 말은 지금 당장이라도 바뀐 척 할 수 있지만은 마음은 절대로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군인들이 그렇게 빡시게 훈련을 받고 아침 6시 30분에 기상, 10시에 취침, 2년을 그렇게 훈련을 받아도 제대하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2달 만에 다 제자리로 돌아오잖아요. 그죠? 훈련 받는다고 해서 없던 애국심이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훈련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마음이 바뀌어야지 진짜로 바뀐 거예요. 진짜로 바뀐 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야단칠 때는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은 모든 것을 용서해 줄 작정을 하고 야단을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준다는 것 자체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